안녕하세요. 원페이지북입니다. 오늘은 캐롤라인 윌리엄스의 움직임의 뇌과학입니다. 프롤로그입니다. 어, 저자의 개인적인 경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즉흥무용에 참여를 해봤더니 몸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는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자는 기자입니다. 거의 대부분 하루 종일 앉아있던 생활에서 처음 몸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는 경험을 하면서 해방감과 활력, 새로운 자각을 갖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뇌과학적으로 움직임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탐색하게 됩니다. 뇌는 생각보다 움직임을 위해 진화했습니다. 감정과 기억과 계획은 모두 행동을 위한 기능입니다. 전 세계의 아이큐는 십 년마다 상승하다 이천 년대부터 하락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유전자 아닌 환경 변화 때문이라는 근거들이 있는데 이 중에 제일, 어, 주목할 만한 것이 운동 부족이라고 합니다. 헬스장 운동으로도 충분하지 않은데 하루 중 대부분을 가만히 앉아 있다면 한 시간 고강도 운동을 하더라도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자주 다양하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어, 새로운 뇌과학적 관점, 어, 정신이 뇌 기능을 담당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신체의 역할을 중시해서 뇌는 단지 신체와 정신이 소통하는 대화방 역할로 신체와 정신이 함께 계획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앉아있을 때가 아닙니다. 일 장 우리는 움직이기 위해 진화했다. 어, 멍게의 교훈이 있습니다. 멍게는 어리, 어렸을 때는 뇌가 있고, 어, 정착지, 바, 바위 같은 곳에 달라붙으면 뇌를 먹어서 소화시킵니다. 움직임이 끝나면 뇌도 필요 없는 것이죠. 즉 사고, 뇌는 움직임을 위한 것이라는 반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뇌의 진화적 목적은 생각보다 행동을 위해 발달하였다고 합니다. 인간의 뇌가 침팬지보다 세 배 정도 큰데 복잡한 계획, 감정, 도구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움직임 기반의 기능입니다. Brachiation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침팬지처럼 팔을 바꾸어 가면서 빠르게 나무에서 나무로 이동하는 능력인데 이 운동 능력과 관련된 뇌기관이 소뇌이죠. 나무 사이를 이동하는 것은 굉장히 고난도의 움직임을 필요로 합니다. 정확하게 계획하고 피드백을 필요로 하는데, 어, 이런 운동이 반복되면서 소뇌가 확장되고 이것으로 인해서 연속적인 사고, 창의력, 감정 조절로 연결되더라. 즉 brachiation 자체가 생각의 진화적 시발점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나무에서 초원으로, 그 다음에 먼 거리로 수렵 생활을 하면서 걷기와 사고가 결합해서 이것이 곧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활동 중일 때 우리의 뇌의 성능은 최대치가 됩니다. 움직임은 기억력, 계획력을 향상시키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멍게처 뇌는 에너지를 절감시키기 때문에 구조가 퇴화되거나 제거됩니다. 해마도 위축되어서 기억력이 저하됩니다. 사용을 하지 않으면 퇴화되는 것이죠. 우리 조상들은 일반적으로 수렵 채집을 해왔기 때문에 하루에 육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를 어, 계속해서 뛰거나 걸었습니다. 따라서 인간의 뇌는 움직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뇌 활동의 유지 조건으로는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고조차도 움직인다는 행동의 마음속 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정도 본질적인 것은 행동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고유 수용 감각, 어, 내부 수용 감각에 대해서는 이전에 내면 소통에서 다룬 적이 있는데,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감, 내부의 감각들이 어떤지 감지하는 능력으로 모두 감정과 자기인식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장 걷기는 어떻게 창의력을 높이는가? 어, 걷기의 힘, 느긋한 걷기는 전전두 피질의 활동을 높이는 게 아니라 낮춥니다. 어, 이럼으로써 창의성이 올라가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어, 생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움직이며 사고하도록 진화되어 있습니다. 어, 계속해서 맹수로부터 도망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뛰어야 되는데, 어, 맹수를 맞닥뜨리게 되었을 때 활성화된 해부학적 부위가 편도체이고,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전전두 피질의 활동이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이 걷기 자체가 전전두 피질의 활동을 낮춘다 라고 합니다. 수렵 채집은 고도의 사고와 팀워크, 기억력을 요구하고 움직임이 부족할 시에는 뇌는 에너지 절약 모드로 돌입하게 됩니다. 걷기 자체가 뇌 혈류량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되고, 어, 걸을 때 혹은 뛸 때 우리, 어, 다리에 체중이 실리면 뼈에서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물질이 분비됩니다. 어, 이것이 없으면 기억력과 활동성이 모두 감소되게 되는 것이죠. 울트라 마라토너 마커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앞으로 달리면 삶이 진전된 느낌이 든다라고 합니다. 전진하는 움직임이 심리적 거리감을 생성하고, 이것은 과거로부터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우울 탈출에 도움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어, 창의성의 원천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데, 전전두 피질은 이것의 역할은 틀을 유지하고 실용성에 집중하는 역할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지나치면 창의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느리게 걸을 때 전전두 피질 활동이 저하되고 창의성이 높아집니다. 무의식적 사고가 활성화되고 아이디어가 어, 도미노 효과처럼 나타냅니다. 이것을 실험해 봤더니 걷기 후에 문제 해결력이 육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더라. 전전두 피질을 억제했더니 창의 아이디어가 두 배 정도 늘어나더라. 브레인스토밍 전에 산책은 실제로 굉장히 효과적이다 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창의력에 감소하는 것은 이천 년대 이후 티비나 스크린 중심의 수동적 놀이 탓에 활동 기반 놀이와 움직임이 적어졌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움직임 수업의 사원칙, 빠르게 걸어라, 앞으로 가라, 생각하려면 방황하라, 중력을 거스르, 거스르라, 이 네 가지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삼 장 근력이 정신력을 만든다. 어, 근육이 정신력에 미치는 영향으로는 근력이 증가되면서 자신감이 증가되고 강한 몸은 자기 효능감, 회복력도 강화시킵니다. 현대인은 팔십 년대의 남자의 악력이 오십삼 킬로그램이었다면 이천 년대 이후의 남성의 악력은 사십사 킬로그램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어린이의 근력과 지구력도 감소되었습니다. 앉아있는 생활, 체중을 지지하는 걷기나 달리기 같은 활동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악력이 높을수록 해마가 건강해지고 기억력이 높아집니다. 반면에 근육이 약해지면 사망률이 높아집니다. 어, 앞서 설명드린 내부 수용 감각은 몸이 느끼는 감정으로 자아의 토대가 되는데, 움직임, 그다음 근육 훈련, 이것은 자아 정체성과 직결됩니다. 어, 결합 조직의 탄성도 중요합니다. 탄력 있는 힘줄은 폭발적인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데, 이것은 훈련을 하지 않으면 엉킨 실타래처럼 이 근막이 굳어버립니다. 어, 피티에스디나 트라우마 회복에도 어, 이런 근력 운동들이 도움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 저소득층 청소년에게 복싱 클럽과 같은 근력 운동을 시켰더니 불안이나 분노가 줄어들고 성적도 상승되고 자신감도 높아지더라. 몸을 통제할 수 있으면 삶도 통제할 수 있게 된다. 따라서, 어, 인간은 동물이기 때문에 움직여야 되고, 트라우마나 우울, 불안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바로 근육 운동, 근력 운동을 해야 된다 라고 합니다. 사장 춤을 추면 행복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보시면, 예전에 이천 년대에 나온 치매와 관련된 위험인자들을 쭉 소개한 메타 논문을 보았을 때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방법은, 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춤이었습니다. 춤은 원시적인 본능입니다. 생후 오 개월 아기도 리듬에 반응하는 것이죠.
왜 우리는 춤을 추고 싶을까요? 뇌는 예측하는 기계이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으로 박자가 나오면 도파민이 뿜어져 나옵니다. 움직임을 계획하는 영역과 청각 영역이 함께 작동하고 박자 뇌파를 연결해서 이러한 정보를 우리 뇌 속으로 뚫고 나가게 합니다. 어, 걷는 것 자체가 어, 계획된 균형 잃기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듯 말 듯한 쾌감을 느끼게 되고요. 비트를 타면 통제감이 들고 이로 인해서 도파민이 나옵니다. 함께 움직이면서 나와 너의 경계가 해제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장 단단한 코어의 힘, 몸통이 곧 마음이다. 자세, 움직임, 코어 운동은 신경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는데 조셉 필라테스에서 어, 척추를 펴면 신경 독소가 빠진다라는 어, 어떤 직관적인 사고를 하게 되는데, 한 신경학자는 처음에는 비웃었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코어 근육이 부신과 연결되어 있는 연결고리를 찾았다고 합니다. 연결신경을 발견을 해서 부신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것이 스트레스를 통제할 수 있구나 라는 실마리를 발견하였다고 합니다. 코어 근육이 부신하고 이제 관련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자세와 감정, 움직임과 집중력, 노화 균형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웃음도 일종의 코어 운동이라고 할 수 있죠. 어, 배꼽 잡고 웃는다라는 표현이 있듯이 억지 웃음도 괜찮습니다. 윌리엄 제임스가 어, 감정이 더, 그러니까 근육의 움직임으로부터 감정이 나오는 것이지 감정이 근육의 움직임을 만드는 것이 아니다. 즉 억지로 얼굴에 웃음을 지으면 이것도 감정을 만들어낸다. 즐거운 감정을 만들어낸다 라는 것이죠. 눈가 근육을 수축시키면 부신을 자극합니다. 웃음 요가라는 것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을 통해서 우울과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허리 근육은 음, 코어 근육이죠. 스트레스와 호흡 연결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요가에서 바른 자세를 하는 것은 감정 안정, 그 다음에 코어를 자극하는 것이 명상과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코어가 단단하면 마음도 단단해집니다. 기분이 좋아지는 가장 빠른 방법으로 스트레칭을 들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일종의 전신을 리셋하는 버튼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단순히 이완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 조직의 생화학적인 변화를 유도합니다. 근막, 앞서 말씀드린 이 근막을 압박해서 림프액의 흐름을 촉진하고요. 이 림프액이 면역물질이 흐르는 통로죠. 어, 림프관이 면역체계를 자극하면서 염증 반응을 완화시킵니다. 스트레칭은 염증을 꺼주는 진짜 신호입니다.
어, 쥐 실험에서 스트레칭한 쥐는 백혈구의 수치가 낮아지고 염증 부위가 축소되더라. 염증 종료 분자인 레졸빈의 분비가 증가되더라. 면역 시스템으로 하여금 고비가 끝났어 라고 인식하게 된다 라는 것이고요. 이 근막이 스펀지와 같은 역할을 해서 몸 전체의 체액을 저장하고, 저장하고 림프의 흐름을 조절합니다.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 근막에 스펀지처럼 짜내는 정화작용을 하면 면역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움직임이 없으면 이러한 체액이 정체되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어, 스트레칭은 유연성의 목적이 아닙니다. 장기를 움직이게 해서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죠. 하지만 과한 스트레칭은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어 근력을 유지하고 부드러운 스트레, 스트레칭이 함께 동반되어야 된다. 유연성보다 근력이 먼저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칠 장 오직 인간만이 호흡을 제어한다. 호흡은 인간 고유의 능력입니다. 뇌간의 트징어 복합체가 호흡 리더를 제어하는데, 숨, 우리가 힘들 때 한숨을 푹 내쉬게 되는데 이것은 폐가 붓는 것을 방지하는 생리적인 리셋 기능을 한다고 합니다. 인간은 감정 표현용 한숨을 쉬는데 이것이 어떻게 보면 뇌를 초기화하는 것이다. 느린 숨은 집중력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정신적인 거리두기를 가능하게 합니다. 미주신경이 활발하면 스트레스 복구력이 높아지죠. 이 호흡이 미주신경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심박수와 호흡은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들숨을 쉴 때는 심박수가 높아지고 날숨 때는 심박수가 느려집니다. 리듬의 변화가 커야 미주신경도 행복해집니다. 이것을 측정할 수 있는 에이치알브이, 심박 변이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실질적인 지침을 주고 있는데요. 분당 육 회의 호흡입니다. 어, 마법의 리듬이라고 하는데 오 초 들숨, 오 초 날숨은 가장 안정적인 호흡법이라고 합니다. 어, 움직이면서 호흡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다섯 걸음의 들숨, 다섯 걸음의 날숨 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집중 명상입니다. 오만 기억하면 되겠지요. 팔 장은 휴식의 기술입니다. 수면이 휴식의 가장 깊은 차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생존에 필수적으로 안 자면 죽습니다. 깊은 수면, 서파수면 기간 동안에 기억이 정리되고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고 노폐물이 청소됩니다. 따라서 잠을 줄이면서 공부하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엉뚱한, 어, 공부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적으로 기억을 정리해주는 잠의 도움을 받지 못하기 때문이죠. 꿈을 꾸는 렘의 수면은 감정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고 나면 한층 감정적으로 개운해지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성장 호르몬과 면역 시스템도 주로 밤에 작동을 합니다. 따라서 수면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휴식에서.
어, 정적이든 동적이든 이완과 재충전이 핵심인데 주로 함께보다 휴식은 혼자 하는 활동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어, 움직임은 피로를 태우는데 고강도 운동은 염증이 일시적으로 증가하지만 몸은 문제를 해결하라고 경고를 발령합니다. 저강도의 움직임, 요가나 걷기나 태극권 등은 미주신경을 자극해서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움직이면서 차분해지고 차분해진 상태에서 움직이는 선순환으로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장인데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일상에 더 많은 움직임을. 움직임은 일종의 감정의 온도 조절 장치입니다. 여러 가지 집안 루틴이나 어, 중력에 저항하는 것, 함께 움직이는 것, 원초적 본능을 깨우고 코로 천천히 숨쉬고 몸에 집중하고 리듬을 타고 움직이면서 배우고 앉아있는 습관에서 멀어지고 움직임이라는 간식을 챙기고 집 환경을 바꾸고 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면서 헬스장만이 답이 아니고 집안일도 훌륭한 움직임이 될 수 있다. 움직임은 기분을 바꾸는 리모컨이다. 몸을 움직이면 생각도 달라진다. 지금 당장 자리에서 일어나 한 바퀴 걷는 것, 이것이 뇌를, 기분을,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이 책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원페이지북이었습니다.